아빠가 알려줄게. 초등, 독서. 책 내용 핵심 정리, 간추린 질문, 제일 탄. 나라와 운명을 같이한 계백 장군. 진행 순서, 일. 책 소개, 이. 아빠가 알려주는 이 책의 초점, 삼. 아빠의 질문과 핵심 문제. 이번에 우리가 살펴볼 책은 백제의 계백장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천사 년 한국 헤밍웨이에서 출판된 책입니다. 제목은 나라와 운명을 같이한 계백장군이죠. 우선 책 속의 한 줄을 살펴봅시다. 용감한 젊은이를 가진 신라는 뜨는 달이요. 노장밖에 갖지 못한 백제는 지는 달이다. 비유가 참 멋지죠. 여러분도 이런 문장을 만들어 보세요. 자, 그럼 책의 줄거리 소개로 가보도록 합시다. 계백장군은 어린 시절에 용맹스럽고 나라에 대한 충성심이 대단했다고 합니다. 백제가 위기에 처했을 때 의자왕은 대비를 하지 않았죠. 반면 계백장군은 철저하게 전쟁에 대비를 해야 한다고 주장하였죠. 백제는 비록 패배하여 멸망하였지만 계백장군은 용맹하게 끝까지 나라를 위해 힘을 다했습니다. 신라와 백제의 다른 점이 무엇인지 계백장군의 말을 통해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이 책의 초점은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어요. 첫째, 역사적 사실과 관련한 인물, 장소 등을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황산벌, 계백, 의자왕, 김유신, 화랑, 관창을 기억해야겠죠. 둘째, 등장인물의 말과 행동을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계백의 행동과 말, 의자왕과 관창의 행동과 말을 잘 살펴보고 나의 생각을 정리해 볼 필요가 있어요. 셋째, 이 책의 의미와 주제가 무엇인지 생각해 봐야겠죠. 나라를 위한 마음 충성심도 좋고 신라와 백제의 차이점을 비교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빠의 질문. 첫 번째, 책에서 찾아 쓰기. 이 책을 읽은 친구들은 다음 문제를 풀어보세요. 책을 꼼꼼하게 읽은 친구들은 쉽게 답할 수 있을 겁니다. 거북이 등에 있었던 문장은 백제는 무엇이고 신라는 무엇이었나요? 계백장군의 어린 시절의 모습은 어떠했나요? 기억나나요? 빈칸에 알맞은 표현을 말해보세요. 의자왕은 어떤 것만 듣기 좋아했고 누구의 말은 어떻게 무시했나요? 제일 처음 소개한 책 속의 한 줄 기억하나요? 이 문제는 바로 그 문제입니다. 아빠의 질문. 두 번째, 내용 이해하기. 어느 나라가 백제를 공격했나요? 책을 읽지 않고도 아는 친구들도 있겠죠. 두 나라입니다. 실수하지 마세요. 다음으로 백제와 신라의 마지막 전투가 벌어진 장소는 어디일까요? 잘 생각해보세요. 용맹한 백제군을 향해 돌진한 신라의 어린 화랑은 누구인지 기억나나요? 이 어린 화랑이 혼자서 돌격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중요한 문제이니 잘 생각해보세요.
아빠의 질문. 세 번째, 의미 생각하기. 백제의 마지막 왕 의자왕에 대해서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 왕은 어떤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게 좋을 것 같나요? 이 책을 읽으면서 주인공인 계백 장군에 대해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들었는지 자유롭게 생각해보고 말해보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삼국을 통일한 신라와 백제의 결정적 차이는 무엇인지 여러분의 생각을 말해보세요. 마지막으로 저희 집 아이가 답한 내용 하나를 알려드리죠. 앞에 질문한 내용 가운데 마지막 질문이었죠. 신라와 백제의 차이는 무엇일까? 저희 집 아이는 좀 엉뚱하게 대답하기는 했답니다. 신라는 더 세지만 자신감이 너무 약하다. 하지만 어린 관창이 키워줬다. 백제는 더 약하지만 자신감이 넘친다. 하지만 전쟁에서 졌다. 어딘가 어색하지만 아이가 스스로 생각하고 대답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초등독서 아빠가 알려줄게 일 탄을 끝마치겠습니다. 어휘 익히기, 인물의 행동과 책 내용 생각해보기, 독창적 표현과 생각해보기. 이 세 가지가 초등독서의 핵심입니다. 오늘 보여드린 질문을 활용해 집에서 아이들과 즐거운 독서 활동해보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아빠가 알려줄게. 초등독서 아빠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